것 봐.
어휴, 모기들 봐봐. 아, 오늘이 칠월 십팔일 월요일 가평에 지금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도착했습니다. 아유, 우리 이놈들 물 먹고 있나? 모르겠네. 이들 물, 물 먹고 있냐? 먹고 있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네. 물은 다 줄었네. 왜 줄었지? 물은 왜 줄었지, 어머니? 물은 다 줄었네. 얘네들이 먹어, 먹어갖고 줄지는 않은 것 같은데. 자,
우리 꽃은 아직 하나도 안 붉었네.
놀 시간이, 아, 그래요?
응.
놀 시간이다. 해질 때까지 놀아라. 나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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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모기들이 많이 나왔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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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자, 열세 마리 딱 맞죠? 음, 엄청 커졌다.
그런 게.
응.
저봐, 정신없네.
응.
당근이 다 죽었는데, 수박.
왜? 어디?
당근이 별로 싱싱하더라 않네.
왜? 그래도 뭐, 다, 다 캐면 되지 뭐, 이제.
캐는 거예요, 지금?
그, 어?
지금 캘 때요?
아니, 어차피, 저게 이, 이 년, 이 년치인데, 물이 왜 줄었지? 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물이 새나? 이쪽으로, 여, 여, 이쪽으로 물이 새나 본데?
다 뭉갰네. 자.
이거 청소 이제 청소하고, 오늘 내가 봐둔 거 있거든요?
음.
이거 알, 알 낳게 하는 거?
어.
어, 그거 갖다가 쫙 열 개 깔고, 이제 준비를 해야지.
뚜껑을 열어놨네?
지들이 열어놓은 것 같아. 응?
응?
올라가 갖고 난리치다가 열었나 봐.
그러는 거야?
나는 안 열어놨었는데.
음, 음.
자, 됐어. 일단 짐 풀고.